잊혀진 평원을 모티브로 한 수초어항. 한 달 전 트리밍을 할 때의 모습입니다. 지금 현재는 이만큼 퍼져 수조를 거의 가득 메웠습니다. 앞에서 봤을 때 빈 공간이 많았던 예전과는 달리 지금은 풍성하다라는 표현이 잘 어울릴 정도로 러너를 많이 했습니다. 정면에서 봐도 많이 자랐고 측면에서 봐도 열심히 러너를 하고 있는 니그로 워터론의 모습이 보입니다. 측면에서 봤을 때 재밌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수류가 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한 방향으로 자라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. 수류를 잡아줬다 생각을 했지만 알게 모르게 저 방향으로 물의 흐름이 있나 봅니다. 그래서인지 측면보다는 정면에서 봤을 때 더욱 예쁘더라고요. 전경수초는 왼쪽에서는 상당히 잘 자라주고 있지만 반면 다른 수초들이 있는 공간에서는 잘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저 수초들이 뿌리가 상당한 탓인지 아니면 단순한 비료 부족인지 절대 저곳으로 뻗어나가질 않더라고요. 조만간 키가 자란 전경수초들을 커트해줄 예정인데 그때 비료를 조금 더 추가해봐야겠습니다. 위에서 봐도 빈 공간이 크게 느껴지는데요. 저곳만 메꿔진다면 더욱 평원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런 와중에 이 수초들은 하늘 높이 자랐는데요. 수면 위로까지 자라 물 밖에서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조명을 받고 있으니까 마치 장미 같은 느낌을 선사해주고 있는데요. 예쁘긴 하지만 아쉽게도 높은 습도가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점점 말라가면서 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 친구들도 잘 자라고 있지만 재밌게 자라고 있는 수초가 있는데요. 바로 워터코인입니다. 한 촉씩 올라오며 줄기의 끝엔 둥근 잎이 있는데 얘네들은 독특하게도 가로로 뻗어나가더라고요. 다른 분들의 사진을 보면 심어둔 주변으로 자라 올라오던데 환경이 적합하지 않은 걸까요? 여튼 한 방향으로 자라고 있는 재미난 수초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수초항에서 가장 좋아하는 수초는 예전에 다른 수초를 추가할 때 데려온 건데 빨리 자라는 다른 수초들과는 달리 천천히 자라며 푸른 색감을 뽐내는 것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워터코인보다는 오히려 포인트로 두기에는 더 좋아 보이네요. 그리고 잘 자라난 수초들 사이에서 저와 함께 열심히 관리 중인 새우들과 이 속에서 살고 있는 구피치어들, 아직도 크기가 많이 작은데요. 격리된 공간에서 밥을 많이 주면 잘 자라겠지만 빨리 자라는 것을 바라지 않아 먹이를 적게 급여하며 천천히 키우고 있습니다. 때문에 아직도 작은 크기를 유지하고 있죠. 치어들이 조금씩 성장하며 성체의 모습을 약간이나마 띌 때가 가장 귀엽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간단하고 짧게 근황을 보여드렸습니다. 새우들의 귀여운 모습을 보며 영상을 마치기 전에 다음 영상 짧게 공개하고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산책이었습니다.